이천이 년 현대자동차 그랜져xg 오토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보기 드물게 흰색 차량이에요. 그랜져xg는 보통 제가 손가락으로 <laughs> 동그라미 치는 곳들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얘기하면서. 음, 그랜져xg는 보통 검은색 아니면 아이보리색 정도, 어, 그 정도가 많이 돌아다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많이 없죠. 이 흰색 차량은 굉장히 귀한 겁니다. 자, 제가 계속 동그라미를 칠게요. 어, 말하면서 동그라미를 치기 때문에 약간 좀 분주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상당히 유니크하고 구하기 힘든 모델이며 지금은 사실 길거리에서 사실 보기가 힘든 차량입니다. 아이보리색은 아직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리지널 흰색은 사실 보기 힘들다. 어, 그래서 더 가치가 있다. 물론 제 입장에서입니다. <laughs> 제 입장에서. 음, 그렇다. 어쨌든 어, 여기도 있고. 아이고, 말을 <laughs> 이상하다 좀. 자, 좀 이상했어요. 어, 전체적으로 차가 완전 A급이다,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어, 군데군데 부식도 많이 산개해 있고 뒤 휀다 고질병인 부식도 아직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지금부터 이천이 년 현대자동차 그랜져xg 흰색 오토 차량이겠죠. 저와 함께, 아유 깜짝 놀라요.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하단, 음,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지만 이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금액이 빠지진 않는다. 우린 이미 많은 학습 효과를 통해 가지고 알고 있죠. 막 이런 거 괜찮아요. 이런 거 다 괜찮고요. 여기 살짝, 음, 그 외형의 변형을 준 그런 형태의 스크래치가 좀 있긴 하지만, 아, 이것도 뭐 그냥 때에 따라서 어, 패스, 어, 패스 보이지 않는다, 못 봤다. <laughs> 자, 전면부 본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 본연의 형, 형태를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어요. 사실 살짝 보면 이 본네트는 지금 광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햇빛이 반짝반짝 이렇게 반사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광이 전혀 나지 않아요. 그 옆에 휀다는 살짝 미세하게 태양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는, 어, 태양 형체를 볼 수가 없죠. 이거 보이긴 보이는데, 아, 정말 어, 광이 안 나게 미세할 만큼 작게 보입니다. 자, 본네트 일단 광이 나지 않는다. 하지만 본연의 형태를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다. 여기는 뭐 투척물 정도가 되겠네요. 아, 댓글에 죄송합니다. 저 식사하시고 계신데 제가 새 오물을 얘기해가지고 갑자기 식욕이 떨어졌다는 댓글을 제가 봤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전면부 유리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음, 금이 가거나 스톤 칩에 의해서 파손된 모습은 볼 수가 없네요. 아, 그리고 제가 저 말씀드렸죠. 저거는 눈 두 개와 새입니다. 공공삼이 아니에요, 절대. 어, 눈 두 개와 새가 한 마리 그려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측면 한번 볼게요. 사실 여기는 부식이 잘 나지 않습니다. 때에 따라서 나긴 하는데 모든 그랜져xg는 대부분 저 후미 쪽, 음, 휀다 쪽이 부식이 나기 마련인데 당연히 났죠. 고질병이기 때문에 뭐 피해갈 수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대구, 어, 대구 쪽 차량이라 그러면, 어, 부식이 안 날 수도 있지만 대구를, 어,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대부분 저기 부식이 발생이 됩니다. 이 친구는 휀다에도 살짝 부식이 발생이 됐어요. 들리시죠?
들리시죠? 어, 이 안에 이미 부식이 촉진이 됐고요. 이제 슬슬 진화하면서 이제 폭파 단계를 걸칠 겁니다. 바로 그 전 단계예요. 폭파하기 전이죠. 그래서 안에서 쿠키처럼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는 걸 들어볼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더럽죠. <laughs> 그 하루살이들, 어, 하루살이 또는 그 좀 약간 좀 벌레들, <laughs> 어, 정확히 표현은 못하게 좀 벌레들이 어, 많이 묻어있다. 그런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역시 새에 오물이 붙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우, 죄송해요. 저 전체적으로 쭉 보면은 차가 사실 깨끗하지는 않아요. 음. 깨끗하다고 아무리 주문을 걸고 최면을 걸고 봐도 차가 사실 깨끗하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열쇠, 어, 이건 열쇠가 아니죠. 어, 죄송합니다. 이거는 또 특이하게 여기 사제 스마트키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잠시 후에 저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스텝 음, 말끔하죠. 부식이 전혀 없고요. 본연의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닫고요. 어우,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런데 음, 좋지 않죠. 그러니까 차주분께서 문을 이렇게 강한 힘으로 음, 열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벽에 부딪히면서 도장이 벗겨졌다. 그런 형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뒤에 타이어 프레임 쪽, 음, 다행히, 다행히 뒷펜더의 부식이 발생이 되긴 했지만, 어, 그 확산 범위가 크지 않다. 어, 뭐 군데군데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뭐 요런 정도, 음, 요 정도 있지. 이 휀다 타이어 프레임까지는 아직 확산이 되지 않았다. 음, 아주 좋은 현상이죠. 여기까지 만약에 썩어 있었으면, 음, 매집이 힘들거나 사실은 금액이 많이 빠지겠죠. 매집이 힘들지는 않습니다. 어, 힘들지 않아요. 어, 순간 제가 착각을 했고요. 어, 금액이 빠지겠죠. 자, 밑에 여기 하단부 역시 음, 부식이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그랜져xg 아주 고질병이에요. 음, 휀다 부식 이제 더 이상 새롭지도 않습니다. 맨날 보고 또 보고 그랜져xg 설마 해서 샀더니 또 부식이 나 있고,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고. 자, 하부 부식 보이시죠? 어, 하부 부식 이렇게 발생된 걸 볼 수가 있고요. 후미 쪽은 좀 심하고 중간이나 앞으로 올수록 점점 그 강도가 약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앞에는 거의 뭐 부식 없다고 봐야겠죠? 음, 여러분들은 잘 보이시죠? 음, 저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카메라를 안에 두고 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 잘 보이진 않아요. 어, 자, 요런 것들 이렇게 이제 깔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부분, 어, 뒷부분 역시 깔끔하다고 할 수는 없네요. 밑에 하단부 범퍼에 어, 큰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도장면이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군데군데, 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다. 전체적으로 범퍼가, 어, 도색은 한번 진행을 해야겠다라는, 어, 수준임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거 저 <laughs> 그죠? 아니, 맞잖아요. 이런 거 갖다가 또 이런 거는 때에 따라서는 금액이 감가돼야 된다. 아주 강력하게 제가, 어, 전달하고 싶네요. 아, 이 정도는 좀 어느 정도 좀 해주십시오. 인간적으로다가 <laughs> 같이 먹고 삽시다. 자, 뒤에 본네, 뒤에 트렁크, 트렁크 역시 또 광이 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친구가 왜 이렇게 광이 안 나는지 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는 광이 잘 나요. 아, 여기 미세하게 여기 또 부식이 발생된 걸 볼 수가 있네요. 그죠? 차를 꼼꼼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차근차근 <laughs> 쳐다보다 보면은, 음, 이런 게 또 부식이, 아까는 못 봤어요, 저 솔직히. 근데 이렇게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뒤 트렁크 아까 말씀을 드렸죠? 어, 광이 역시 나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찍어드렸던 이천이 년 베르나와 상태가 진배 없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 비싼 차를 갖다가 왜 이렇게 광을 <laughs> 광이 없어지게 만들었는지 참 신기하네요. 자, 그랜저 엑스지라고 적혀 있고요. 어, 그랜저라고 적혀 있고 에스 삼십이라고 적혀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식이 살짝 발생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조수석, 운전석보다는 살짝 상태가 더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온전한 거는 오직 이 프론트 휀다뿐, 음, 도에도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도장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도장이 벗겨지면서 점점 부식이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아닙니다. 요거는 어떤 뭐 열쇠로 뭐 쭉 긁은 걸 수도 있지만 이미 여기서 이렇게 부풀어 올라 가지고 부식이 발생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뒤에 휀다 역시, 어, 그 상태가 가히 보기 좋지 않다, 어, 안타깝다. 아이고 뭐 이런 <laughs> 이런 표현 정도가 적절하겠죠. 다행히 이 친구도, 어, 타이어램 쪽에는 전혀 부식이 촉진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이런 것들 이거 참 판금 작업을 이미 그 전에 한번 진행을 했네요. 그쵸? 이 도장면이 두꺼운 걸 보니까 마감재를 이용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판금 작업을 한번 진행을 했는데 그 후 재차 또 부식이 발생되면서 이렇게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우, 아쉬워요. 아, 그랜져xg 멋있고, 음, 이쁜 차인데 이 휀다 부식이 고질병이라 사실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얘 누구죠? 어, 무슨 곰돌이가 무슨 이상한 상어 같은 거 하나 타고 있는 캐릭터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도, 어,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보이시죠? 어, 부풀어 올랐습니다. 도장면이 부풀어 오르면서 안에서부터 부식이 발생되다 보니까 도장면이 그 안에서 부풀어 오는, 음, 힘을 이기지 못하고 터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도 들리시나요? 어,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미 안에 쿠키화가 돼가지고 다 터질 겁니다. 하부 부식 한번 볼게요. 어, 하부 부식, 어, 괜찮네요. 어, 저쪽보다는 괜찮죠. 이 안쪽 다 비교적 깔끔하고요. 오리지널 상태를 비교적 잘 유지하고 있네요. 아, 여기까지는 좋다가 또 이쯤에서, 어, 부식이 좀 많이 촉진된 걸 볼 수가 있죠. 뭐 요 정도까지는, 요 정도까지는, 요 정도까지만 괜찮다. 괜찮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더 만약에 발생된다고 하면 부식이 그거는 때에 따라서 약간, 아우, 저는 앉았다가 <laughs> 배가 한번 접히고, 어, 배가 한번 접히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왜 이러지? 아, 살 빼야겠습니다, 여러분. 살 빼기 프로젝트. 어, 밤마다 이거, 아, 액션캠 들고 나갈 수도 없고, 아, 조만간 살을, 어, 빼야겠다는 아주 가장 아주 <laughs> 강력한 충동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앉았다 일어나면, 어, 숨이 너무 차요. 자, 본네트, 음, 스티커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뭐 여기에 아니면 저쪽에 배치되어 <laughs> 있어야 될 스티커인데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고, 아, 그렇다면 이 본네트는 오리지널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가정하에 본네트 한번 볼게요.
없죠? 음, 아니, 없는 게 아니라 <laughs> 자, 나사선이 마모됐죠? 어, 도장도 다 벗겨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도장이 다 벗겨지고 나사선이 망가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렇다면 아, 이 본네트는 오리지널 본네트도 아니고 탈부착한 흔적도 있는 어, 부품용 본네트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나사선이 망가지고 도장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휀다 이거 뭐 보나 마나죠? <laughs> 이미 썩어서 너덜거린다, 어, 그런 표현을 좀 쓰고 싶고요. 자, 보이죠? 나사선이 다 망가지고 도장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여기도 뭐 썩었다 <laughs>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어디 볼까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도장이 다 벗겨지고 부식나 있고, 여기도 그냥 그냥 처참하죠? 나사 상태가. <laughs> 여기도 처참하고, 제가 봤을 때 얘랑 얘는 <laughs> 오리지널 나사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주워 다 낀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일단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 결론은 본네트, 본네트 가짜. 자, 휀다 탈부착, 휀다 탈부착. 음, 그 정도로 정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전판 한번 볼까요? 자, 요런 것들, 어, 지금 미세하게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앞에서 충격을 먹으면서 살짝 접힌 거예요, 쇠가. 그러면서 이렇게 도장이 터지고 이 쇠가 볼록 튀어나온 겁니다. 자, 전면부 전판대 깔끔해요, 이 정도면. 음, 여기도 역시 사고의 흔적임을 알 수가 있죠. 요런 것들 이렇게 도장이 살짝살짝 벗겨지고 뭔가 망치로 두드린 느낌, 요런 것들이 바로 미세한 사고가 났었다라는 걸 증명해주는 아주 강력한 음, 메시지예요. 큰 사고는 아닙니다. 저 안에 보이시죠? 지금 용접해 있죠? 어, 저 안에 샤시 보면 용접해 있지 않습니까? 저런 용접들이 바로 사고의 흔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안쪽에도, 저 밑쪽에도 망치로 약간 두드려 놓은 흔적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 큰 사고는 아닙니다. 한 여기까지 폭 들어오는 사고는 아니고 경미하게 라이트 쪽에서 쿵 박았는데 그 데미지로 인해 가지고 여기, 여기 정도 갈렸겠죠. 그리고 여기는 추가적으로 뭐 다른 사고가 또 있을 수도 있었고요. 정확히는 유추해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사고가 어디 있다, 그 정도만 유추해 볼 뿐이지 정확히 어떻게 났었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가정일 뿐입니다. 자, 라벨 한번 볼게요. 음. 자, 휠하우스 굉장히 깔끔해요. 휠하우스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음을 알 수가 있고, 자, 여기도 휠하우스 한번 볼까요? 본 김에. 음, 깔끔하죠? 음, 스파 자국 다 살아있고 실리콘 이쁘고요. 음, 전체적으로 말끔한 걸 볼 수가 있네요. 아, 그리고 이거 여담이지만 제가 또 일이 하나 터졌습니다. 아, 잘 나가다 또 하나 터졌어요. <laughs> 자, 그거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제 에스엠쓰리 영상을 <laughs> 했거든요. 자, 그거 보시면, 아, 진짜 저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자, 닦아볼게요. 닦으면 깨끗이 나옵니다. 어. 자, 이에이 이공공일오공, 이에이 이공공일오공, 이에이에이가, 이에이가 이천이 년 의미하는 거 알고 있죠? 음. 자, 차량을 하나 <laughs> 개인분께 구입을 했는데, 일단 하우스가 <laughs> 절단된 차량이고요. 어, 후미도 절단된, 어, 그런 차량이라서, 아, 일단 수습을 좀 하긴 했는데, 음, 그거는 이따 제가 에스엠쓰리 영상에서 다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이 이공공일오공, 이에이 이공공일오공, 이에이의 이가 이천이 년 의미하는 거, 음, 여러분 이젠 알고 있죠? 어, 많은 학습 효과를 통해서 저 정도는 알고 있다. 애송이가 아닌 이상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자, 브이식스 이천오백이라고 적혀 있고요. 엔진룸 커버가 굉장히 거대하고 무슨 트랜스포머 얼굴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자, 트렁크 닫고요. 아유, 보면 볼수록 굉장히 더러워요. 음, 새가 끙하고 간 거죠? 자, 후미쪽 열어서 뒤쪽 사고 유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 열고요. 어? 아, 아니네. 아, 이쑤시개 <laughs> 깜짝 놀랐네요. 제 몸이 스스로, 어, 아주 빠르게 반응합니다. 저기 뭔가 동전이 있다 싶으면, 뭔가 금속 물질이 보인다 그러면 몸이 본능적으로 빠르게, 음, 반응을 해요. 어, 이거, 이거는 잠깐만, 어, 잠깐만요. 이거는 어, 디엠비 안테나죠? 여기다 딱 놓고요. 자, 후미 쪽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 음, 깔끔하죠? 어, 깔끔하고요. 약간 요 실리콘 자국이 이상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좀 약간 이상하죠? 뭔가 도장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건지 실리콘을 다시 바른 건지 모르겠지만 오리지널, 순수한 오리지널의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 외에 여기 살짝 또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잠시 후에 우리가 요 C필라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음, 약간 뭔가 좀 이상해요. 그렇죠? 우리가 봤던 오리지널의 모습에서 약간 벗어난 모습. 자, 정확히 모른다 그래, 모른다고 가정했을 때, 어, 반대편과 비교해 보세요. 자, 여기는 어떤가요? 어, 여기 실리콘이 있죠? 어, 실리콘이 있고, 어, 여기까지 잘 실리콘이 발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음. 자, 실리콘이 있나요? 없나요? 그죠? 뭔가 실리콘이 없는 것 같고, 뭔가 잘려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어, 자. 자, 여기도 또 이상해요. <laughs> 여긴 또 괜찮은데 이쪽으로 오다가, 어, 이쪽에 용접을 하고 그라인더로 갈아낸 흔적, 그쵸? 망치로 두드려낸 흔적, 그라인더 용접을 한 후에 그라인더로 핑 갈아낸 흔적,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일단 의심이 되니까, 음, 결과가 나왔으니까 원인이, 아, 예, 패스. <laughs> 자, 여러분, 이거는 뜯어도 잘 안 보여요. 이거 보이시죠? 이, 이 frameless door라서 이게 뜯으면 <laughs> 잘 보이지 않습니다. 패스. 자, 한번 그래도 뜯어볼까요? 여러분 궁금하니까. 자, 이거는, 음, 여기 빗물 들이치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로 장착이 돼 있는 기능이에요. 우린 여기를 뜯을 필요 없고요. 궁금하니까 이 밑에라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자, 자, 그렇죠. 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눈은 속일 수 없다. 자, 스팟 자국 여기 다 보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부터 스팟 자국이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이상해. 그죠? 뭔가 이상하고 없어지고 뭔가를 도색해 놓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뭔가 틀립니다. 이건 큰 사고는 아니에요. 큰 사고는 아니고요. 자, 지금 여기보다는 이 위를 봐야 되는데 이거 위 고무바리를 좀 뜯게 되면은 좀 일이 좀 커집니다. 이게 잘 안 껴져요. 그래가지고 이쯤에서 <laughs> 닫도록 할게요. 자, 이런 것들 보이시죠? 어, 이런 것들이 바로, 어? 도색을 한 후에, 아니 사고 후에 용접을 하고 뭔가를 펴낸 후에 도색을 한 흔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오리지널은, 음, 비교적 자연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약간 뭔가 좀 이상하죠. 음.
이거는 weather strap을 여기 띄게 되면은 이쪽 띄게 되면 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한 손으로 띄기면 한 손으로 끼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건 살짝 패스하고 미세하게 이쯤에 사고가 좀 발생이 한번 됐었다. 그 정도로만 요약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라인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을, 이 부분 있죠? 음, 이 부분을 뜯어본다면, 음, 사고 유무를 볼 수가 있죠. 이 안쪽을 뜯어서 이 안쪽을 본다면 아마 실리콘이 덕지덕지 붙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아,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어, 제가 좀 갈 데가 있어가지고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급하게 진행하는 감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면 이게 바로 사고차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자, 여기 이거 다 사고예요. 다 실리콘을 덕지덕지 바르고 원래 원형의 어, 그런 상태가 아님을 여러분들은 잘 모르지만 어, 저는 단연간의 경험을 통해서 바로 캐치해낼 수가 있습니다. 다 사고예요. 여기 보십시오. 이 실리콘 덕지덕지 보이세요? 굉장히 더럽게 발라져 있죠. 그죠? 이거의 다 연장선이에요. 이게 다 연장선입니다. 이거 오리지널 실리콘이 단 한 점도 없어요. 다 새로 발라놓고 새로 작업을 해놓은 그런 형세입니다. 자, 여기다 한번 볼까요? 아우, 지저분하죠? 완전히 무슨 저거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실리콘을 덕지덕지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사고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업자용으로는 이제 백판넬이 전문용으로 나간 거죠. 음, 사고 차량 어, 좀 저렴하게 매집하면 <laughs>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의 사고가, 차량에 사고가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편하게 음, 연락을 주세요. 자, 어, 뭐죠? 아, 깜짝 놀랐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구나. 아이, 동전인 줄 알았는데. 자, 뒤에 가죽 시트, 음, 엑스지 가죽 시트 굉장히 깔끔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열어서 이 안에 뿅! 어이구, 옵션이 좋네요. 그죠? 뮤트 버튼 있고, 가장, 음, 컨트롤 센터가, 오디오 컨트롤 센터가 여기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운전석, 음, 조수석 열선 시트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어우, 좋아요. 야, 옵션이 좋다는 얘기죠. 음, 콘솔 박스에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는 건, 음, 그만큼 옵션이 좋은 차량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음. 그랜져xg 좋다. 음, 자, 음, 앞뒤, 음, 사고 유무를 봤으니까 이제 탑승해가지고 이것저것 기능을 좀 맛보도록 할게요. 자, 엉덩이 쪽에 있는 열쇠는 앞으로 좀 빼가지고 이동을 하고요. 엉덩이에 피멍이 들 수도 있으니까 잠시만요. 열쇠, 어, 알았어, 빨리 탈게. 자, 연식은, 음, 라벨이 없는 관계로 아까 전에 우리가 봤으니까 패스를 하고요. 전동, 음, 전동 시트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타겠습니다. 자, 탑승해 볼게요. 아유, 시끄럽다. 됐다. 자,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구만 육천이백십 킬로미터. 십구만 이제 갓 달린 거죠. 자, 스마트키 사제 옵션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서부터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아, 순간, 순간 음이 하나 딸렸죠? 어, 발음 정도가 내려간 <laughs> 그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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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어, 소리가 난 걸 들을 수가 있었어요. 자, 뭐 특별한 거 없네요. 그죠? 음. 핸들 리모컨 왼쪽, 오른쪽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우드 핸들은 없습니다. 엑스지가 원래 오리지널 우드 핸들이 있었나요? 음, 그것까지는 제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자, 굉장히 이쁜 우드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우드 색깔이에요. 사실 요거보단 좀 더 진해야 돼요. 음, 요거보단 좀 더 진해야 되는데 뭐 요 정도 색깔 우드만 해도, 음, 굉장히 느낌이 살아있고 이쁘네요. 여기도 다 마찬가지고요. 조수석 에어백이 배치되어 있고 운전석에 당연히 에어백이 있겠죠. 자, 브이에이피에스, 음, 아주 우리가 <laughs> 우리랜다 아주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기능, 공기청정기, 어, 기능임을 알 수가 있고요. 티씨에스 on off 버튼, 그 다음에 push-pull이죠. 얘는 브레이크가, 아니 사이드 브레이크가 당기면, 어, 이렇게 브레이크가 나오는 push-pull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음, armrest 굉장히 거대하고요. armrest 안쪽에, 어, 무슨 에어컨 덕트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어? 어, 동전 소리가 나지? 어, 잠깐만요. 아, 착각이었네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의 착각이었어요. 용돈이 비상금이 영? <laughs> 없네요. 어. 자, 시가 이백오십만 원짜리 선글라스가 없네요. 자, 그렇습니다. 있을 리가 없죠. 어, 자, 이씨엠 룸미러, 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지카, 어, 사제 경보기 시스템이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사제 스마트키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 엠로드, 이게 순정 내비게이션 같긴 해요. 지금 느낌 자체가 어, 매립되어 있는 느낌이 순정이긴, 순정형인 것 같긴 한데 순정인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음, 아마 현대라고 적혀 있어야 될 느낌이 강하게 들긴 하는데 엠로드도 아마 순정일 수가 있으니까 정확히 모르니까 이건 <laughs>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여기 액정, 어, 뭐 백삼십칠 킬로미터 갈 수 있다라는, 어, 그쵸? 지금 게이지 정도로는 요 정도 갈 수 있다라는 액정 표시되고 시계도 표시가 되네요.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고풍스러워요. 엑스지, 어이구, 타보면, 음, 놀랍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뀌고 굉장히 오래된 차긴 하지만, 음, 아직까지 차가 서스펜션도 굉장히 좋고요. 소음도 없는, 어, 거의, 어, 비싼 차임을 탑승해보면 느낄 수가 있답니다. 자, 크락션 한번 울려볼게요. 자, 크락션. 어, 소리도 굉장히 크죠? 어, 더 이상 울리는 건 무리수가 있고요. 워셔액 한번 작동해 볼게요. 워셔액은 작동되지 않습니다. <laughs> 워셔액은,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여기 또 버튼이 있네요. 어, 잠깐 버튼 한번 누르고, 아, 버튼을 눌러도, 버튼을 누르면서 동시에도 워셔액은 작동되지가 않네요. 어, 어, 잠깐만요. 어, 버튼 누르고 동시에, 아, 작동이 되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쟤는 한쪽으로 지금 바깥으로 벗어났죠, 구멍이. 자, 이런 식으로, 아, 눌러서, 그랜저 엑스지는 눌러서 당겨야 되는구나. 어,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죠. 어, 기어봉, 이거 저 기어봉, 이제 기억이 나요. 이거 이에프 소나타, 그 다음에 뭐였죠? 옵티마였나? 어, 다 비슷한 기어봉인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나진 않지만 분명한 것은 어, 이에프 소나타랑 음, 같은 기어분 같아요. 와우, 열선 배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여기 안 열어봤죠? 궁금. 아, 여기에는 <laughs> 사제키가 배치되어 있는 걸, 그죠? 사제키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이쁘죠? 음, 깔끔하고요. 시대가 많이 벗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그 고풍은 많이 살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예요, 새. 어, 눈 그리고 새. 어, 자, 좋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 년 현대자동차 그랜져xg, 어, 보기 드문 흰색이고요. 저 위에 검은 거, 어, 저거 지적을 안 해드렸는데 저거 루프 스킨이겠죠. 어, 차주분께서 사랑으로, 어, 씌워놓은 루프 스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여러분, 음, 내일 주말이니까요. 재미나게 오늘 보내자고요. 오늘만 마무리하면 내일은 주말이니까요. 여러분 안녕.